이제 미국 가는 거니까 한일 정상회담 좀 올라갈 거예요. 근데 한미 정상회담에서 우리가 뭐 많이 뺏긴다. 그럼 뭐 또 떨어질 수도 있겠지만은 저는 충분히 협상을 잘할 거라고 보고 그러면 다시 올라갈 거라고 봅니다.
드디어 이 대통령 지지율 하락세가 멈춘 상황입니다. 이 대통령은 하락세가 끝나며 영 점 삼 퍼센트포인트 반등했습니다. 반면 민주당은 무려 오 점 구 퍼센트포인트 오른 사십오 점 팔 퍼센트, 국민의힘은 일 점 이 퍼센트포인트 하락한 삼십오 점 오 퍼센트였는데 리얼미터는 민주당은 광주, 전라, 부산, 울산, 경남, 인천, 경기 등 전 지역에서 고른 상승세를 보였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이번 지지율 결과에 대해서 리얼미터는 민주당의 지지율 반등은 김건희 특검과 전임 정부 내란 의혹 공세, 방송 삼 법, 노란봉투법 처리 등 개혁입법 드라이브가 결집 효과를 가져온 반면 국민의힘은 당사 압수수색과 전당대회 잡음으로 타격을 입은 결과라고 평가했습니다. 네, 글쎄요. 지금 전당대회 기간이고 요조를 엄청나게 돌리고 있는 상황이라 이번 주까지는 영향이 있을 겁니다. 제가 볼 때 차주부터 본격적으로 다시 상승할 것이라 보는데 민주당의 효능감을 증가시킨 뉴스는 이번 주 또 큰 게 옵니다. 중요한 분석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추석 전에 검찰은 없어집니다. 정청래 대표가 얘기한 검찰을 추석 전에 없애겠다는 정부에서도 어느 정도 이제 받아주고, 그리고 정부 입장에서는 수사기관들을 재정립하는 과정이 추가로 필요한 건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충분히 논의를 해가지고 연말 전에 정리를 한다.
어허? 음. 어.
이런 정도로 이제 일종의 타협을 합의안을 만들어낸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그러니까 정부 조직법을 만들게 되면 그 안에는 뭐 행정안전부를 어떻게 한다, 뭐 기획재정부를 쪼개가지고 뭐 둘로 나누고 뭐 누구는 부총리가 되고 누구는 어디로 가고 뭐 금융감독원은 어떻게 한다, 뭐 이런 각 정부 부처들을 어떻게 조정할지를 정부 조직법 안에 넣는 거거든요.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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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거기에 뭐 여성가족부를 어떻게 개편하고 이런 게 들어가잖아요.
어.
그 중에 하나로 검찰청이라는 명칭은 없애고 공소청으로 바꾸고 뭐 그 외에 뭐 국가수사본부를 따로 만든다든지 뭐 중앙수사청을 따로 만든다든지 이런 내용들을 집어넣는다.
어. 음. 음.
근데 이제 문제는 정부 조직법만 만들어가지고는 작동을 안 하죠. 각 부처와 관련된 세부 법률들을 따로 만들어야 됩니다. 이를테면 공소청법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이제 국수본과 관련된 그 국가 저, 저, 주, 어, 저 주요 수사와 관련된 중수청법이 있어야 되고, 공수처도 역할이 좀 달라지기 때문에 공수처법도 개정을 해야 되고, 뭐 그리고 이제 국가수사위원회라고 이제 수사 내용에 대해서 검증하는 기관 또 따로 만들어야 됩니다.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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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아이고야, 씨.
이것들은 근데 사실 이제 추석 전에 다 마무리하는 거는 물리적으로 사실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러면 일단 검찰청을 없애고 공소청으로 개편한다를 정부조직법에 넣는 거죠.
음. 불가능하죠. 네.
근데 이거를 당장 시행은 못합니다.
음.
이거 뭐 이렇게 되면 이제 개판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럼 아마 내년 일월 일일자에 뭐 각 정부 조직을 이렇게 개편한다라고 만들어 놓고, 그럼 이제 해수부는 뭐 부산으로 가고 이런 거 다 정리될 거 아니에요?
어. 어.
그러면 연말 전에 나머지 이렇게 하면 수사기관이 없어지거든요.
음.
그게 아니고 이제 조정을 해나가는 기간을 내년 일월 일자로 마무리한다.
음.
이게 이제 아마 그 문재인 정부 때의 임기 말에 추진할 때 그 구멍이 좀 있었던 것들, 그 부분을 이제 최종 보완하기 위한 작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그때도 다소 좀 급하게 추진이 되는 바람에 윤석열 정권으로 바뀌자마자 그냥 다 뒤집어 버렸지 않습니까?
음.
그런 거를 이제 막으려면 좀 더 조밀하게 준비해가지고 완벽하게 정리를 하겠다, 이런 취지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보시는 것처럼 이번에 바꾸는 거는 어 아마 팔십칠 년 헌정사상 가장 큰 개혁이 될 거예요. 굉장히 많은 변화가 보수적으로 따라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애초에 검찰청이라는 명칭 자체가 없어지는 작업이라서.
네, 공감합니다. 그리고 이 대통령께서 드디어 중요한 한미회담 일정을 시작하십니다. 국익이 걸린 매우 중요한 순간이 아닐 수 없겠습니다. 어려움도 많고 분명 트럼프는 더 큰 것을 요구하며 한국을 압박할 것입니다. 제발 좋은 회담 성과가 있길 간절하게 바라며 언알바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